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수많은 무리가 함께 갈새 예수께서 돌이키사 이르시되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누구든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너희 중에 누가 망대를 세우고자 할진대 자기의 가진 것을 준공하기까지에 족할지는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아니하겠느냐. 그렇게 아니하면 그 기초만 쌓고 능히 이루지 못하면 보는 자가 다 비웃어 이르되 이 사람이 공사를 시작하고 능히 이루지 못하였다 하리라. 또 어떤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에 먼저 앉아 일만 명으로 저 일만 명으로서 저 이만 명을 거느리고 오는 자를 대적할 수 있을까 헤아리지 아니하겠느냐. 만일 못할 터이면 그가 아직 멀리 있을 때에 사신을 보내어 화친을 청할지니라. 이와 같이 너희 중에 누구든지 자기의 모든 소유를 버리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소금이 좋은 것으로 소, 좋은 것이나 소금으로, 소금도 그 맛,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 거름에도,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어, 내버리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을지어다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을 주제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예수님은, 예수님은 제자됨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무서운 말씀을 하십니다. 자기 부모나 처자나 형제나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않으면 예수님을 따르지 못한다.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는 자가 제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바로 우선순위에 된다 말씀입니다. 오늘 세상의 어떤 순위보다 우선순위가 예수님이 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것을 믿고 어떤 것을 따르고 있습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되는 것인데 우리 삶에서 지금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활동하던 시대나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시대는 현대, 현대 시대에 우리의 우선순위는 나야, 나의 가족, 삶, 그리고 돈, 나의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모든 것들이 우선순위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떠한 것이든 어떠한 사람이든 나, 나와 관련된 모든 것들이 우선순위가 되는 게 보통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삶의 자세에서 예수님을 우선순위로 두는 것이 예수님을 따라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우선순위가 되어야 하는데 우리 삶에서 예수님이 우선순위가 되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누구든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 그러지 않은 자는 능히 제자가 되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어떻게, 왜 이렇게 말씀하셨을까요? 그렇다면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그 대가를 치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대가를 치르는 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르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로마의 사형틀입니다. 이 사형틀은 그냥 참수를 당하거나 목을 메어 죽는 것이 아니라 매우 많은 고통스러운 출혈과 고통을 동반하는 사형틀입니다. 일반 사형수들에게 주어지는 사형 도구가 아니라 특히 정치범들, 흉악범들에게 주어지는 사형틀이었습니다. 특히 정치적인 문제로 사건, 사고를 일으켰을 때 주어지는 것이 바로 이 십자가 사형틀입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것은, 십자가를 메고 간다는 것은 두 가지를 의미합니다. 하나는 매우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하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유대인으로서 나무에 달려 죽는 것은 저주받은 것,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특히 자기를 따르기로 결정했던 사람들에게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이 죽음의 고통도, 고통과도 이 유대인들에게 수치를 당하는 것처럼 매우 고통스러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죽음을 각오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건다는 것은 정치적인 탄압을 받는 것을 각오해야 된다는 것입니까? 왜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런 것들을 각오해야 하고 감당해야 하는 것일까요? 여자, 역사적으로 배-, 설명을 해보자면 유대교는 크게 네 분파가 있었습니다. 성전을, 성, 성전, 성전과 모세오경을 중심으로 한 사두개인, 그리고 율법과, 율법과 장로들의 유전들을 중심으로 한, 그리고 회당을 중심으로 한 바리새인, 속세와 동떨어져 살던 쿰란 공동체, 그리고 세례 요한과 예수님으로 이어지는 하나님 나라의 운동이 크게 네 가지 부류의 유대교, 유대교 운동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과 사두개, 사두개인들은 헤롯 왕과와 결탁하여, 헤롯 왕과와 로마와 결탁하여 성전에서 나오는 수많은 이득을 통해 경제적 이득을 누리던 기득권이었습니다. 바리새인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회당을 중심으로 수많은 유대인들을 동원하면서 많은 기득권들을 누리던 자들이었습니다. 쿰란 운동이야 사해 근처의 동굴에 모여 살며 속세와 단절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들은 정치적 탄압 대상이 되지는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세례 요한에서부터 예수님으로 이어지는 이 하나님 나라의 운동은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자신들의 기득권들을 침범하는, 무너뜨리려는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만들어가는 운동이었기 때문에 위로부터 기득권을 유지하고 있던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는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님의 활동은 그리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특히 예수님은 위로부터 아닌 아주 가난하여 율법을 지키지도 못하고 병들어서 죄인이라 취급받던 사람들로부터 이 사람들의 죄사함을 선포함으로써 하나님 나라를 운동했기 때문에 모든 종교의, 종교 권력을 독점하고 있던 사람들에게는 그들을 위협하는 기득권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세력으로밖에 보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기득권이었던 바리새인들과 예수님은 그리 사이가 나쁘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주 구십 년에 유대교와, 유대교와 기독교가 갈라지면서 결별을 하긴 했지만 예수님이 살아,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사역하던 당시에는 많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따르기를 원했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향한, 예수님을 따르던 사람들의 향한 정치적 탄압이 극으로 달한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이 성전 정화 사건은 역사적으로 성전을 장악하고 있는 헤롯 사두개인과 헤롯 대왕 로마의 결속을 깨트려버리는, 그 기득권을 깨트려버리는 역할을 했습니다. 실제로 열심당이라고 불리우는 유대 독립 세력들은 일 년에 몇 차례씩 예루살렘으로 올라와 성전을 정화한다는 목적으로 성전을 어지럽히고 성전을 장사, 상, 장사를 하던 사람들을 괴롭히고 도망가던 시기들이 있었습니다. 사두개인들과 헤롯 왕가는 예수님의 이런 성전 정화 사건을 보면서 유대의 독립을 꿈꾸던 열심당과 겹쳐 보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 예수님의 모습에서 정치적인 행위로 보았을 것입니다. 실제로 그들은 예수님의 행위를 통해 자신들의 기득권을 무너뜨릴 수 있겠구나라는 두려움을 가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정치범으로 죽으셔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유대 시대 당시 정치범 사상범의 취급을 당해야 됐다는 것입니다. 정치범 사상범의 취급을 당해야 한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합니까? 사회활동에도 참여하기 어렵고 언제나 엄중한 감시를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을 보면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에 많은 제자들이 체포되기도 했고 예수님을 믿던, 예수님을 따르던 많은 사람들이 죽기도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한다는 이유로 핍박당하기도 했습니다. 어쩌면 가족들에게 버림받고 어쩌면 죽음을 당하는 수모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아시고 자기를 따라오는 자들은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오라고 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십자가에 진다는 것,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결국 지금 이 시대의 사회상과 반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더 깊게 들어가자면 결국 예수님을, 따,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세상, 세상에서의 죽음을 의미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러한 상황에서도 자기의 십자가를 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다른 비유를 대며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어떤 왕, 왕이 전쟁을 하는 모습, 그리고 망대를 세우는 비유를 통해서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얼마나 많은 계산과 고민이 있어야 된다, 많은 값을 치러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복음을 값싸게 생각합니다. 복음은 철저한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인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만으로 끝난다고 생각합니다. 예수님을 내가 믿으면 다 끝난 것 아니야? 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그런데 더 깊게 들어가다 보면 그 믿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 또 은혜가 아니면 절대 믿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지면 정말로 이것은 믿기 힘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수, 내가 예수님을 믿고 막 살아가는 사람들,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괜찮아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 보면 어쩌면 저 구원파들과 다름이 없는 신앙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구원파는 단순히 이 단순한 이단이 아닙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 못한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한 번 구원받았으면 한 번 구원받았으면 회개가 없어도 구원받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행위는 전혀 필요 없고 행동은 전혀 필요 없고 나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말하는 것이 바로 구원파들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믿는 게 더 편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교회를 다닌다는 것은 정말로 세상에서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나의 죽음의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우리는 수많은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내려놓을 각오를 하고, 하고 하더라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왜입니까? 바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 영생을 통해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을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갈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에 달리는 것만으로, 예수님께서 달리는 것만으로 끝이 났다면 그냥 이 우리의 기독교는 진리가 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예수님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을 들었기 때문에, 보았기 때문에, 그 목격자들의 증언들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 세상과 단절되는 세상의 방식과 사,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을 거부하는 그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마지막 장을 보면 베드로의, 베드로를 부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마지막에 베드로에게 나를 따라오라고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결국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죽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죽음은 헛되지가 않았습니다. 그의 죽음을 통해서 로마의 복음화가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각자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그랬고 초대교회 고부들이 그랬고 이름 없는 초대교회 성도들이 자기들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갔던 것처럼 우리도 자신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세상의 것이 아닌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간다는 것이기에 그들은 그 죽음의 십자가를 생명의 십자가로 알고 지고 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한 예수님으로 바라보며 나아갔습니다. 결국 자기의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이 주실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갈 때 우리는 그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겠다고 하신 주님, 그리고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오라고 말씀하셨던 주님, 우리가 주님이 주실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며 주님의 제자로서 그 십자, 내, 나의 십자가, 우리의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주님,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길이 매우 고난스럽고 고통스럽고 힘든 길임을 알고 있지만 우리가 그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고 나아가오니 이 땅에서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십자가를 지고 감을 통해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음으로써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한 생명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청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함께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